추위의 힘이 많이 약해졌습니다. 오늘은 아침 기온도 0도 내외로 많이 춥지 않겠고요. 한낮에는 5에서 10도 내외를 보이며 평년 수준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날이 따뜻해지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다시 높아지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요. 경상권을 중심으로는 대기 건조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화재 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전국 하늘 구름 많은 모습 보이겠지만 강원 영동 지역은 맑겠습니다. 한편 아침까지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 지역으로는 1cm 미만의 눈이 가끔 오는 곳이 있겠고 수도권 서부와 충남 북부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평년 수준의 기온을 보이며 큰 추위 없겠는데요. 아침 기온 영하 5도에서 영상 4도를 보이겠고 낮에는 5도에서 11도까지 올라 낮에는 비교적 포근한 겨울 날씨 보낼 수 있겠습니다. 한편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경상권 해안과 일부 경상권 내륙, 강원 남부 동해안으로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서 화재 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서해안과 강원 산지, 제주도로는 바람이 초속 10m 내외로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미세먼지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으니 KF80 이상의 마스크를 착용하셔서 호흡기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마지막 날과 새해 첫날에는 다시 강력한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10도 밑으로 뚝 떨어지면서 매우 춥겠고요. 금요일에는 전남과 제주에, 그리고 일요일에는 중부와 전북을 중심으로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위는 잠시 쉬어가지만 미세먼지와 건조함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호흡기 관리와 함께 수분 섭취도 적절히 해주셔야겠고요. 불씨 관리 또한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